티비프레디입니다. 오늘 TV번이 여러분, 오늘은 프레디 피자가게3 캐릭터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1번은 퍼플가인가? 개가 남았고요. 그 다음엔 펜, 점프레, 여기 쳐주면 돼요. 지금 퍼플가이는 어때줄까요? 일단 얘가 퍼플, 팬텀 프레디, 퍼플가이, 팬텀 보니라고 얘가 주시면 되고, 얘가 팬텀 퍼펫이라는 녀석인데 이 이름 못 두게 드렸어요. 그러면 다음에 팬텀 치카 님 이렇게 쳐주면 팬텀 치카님이 나오실 것 같았는데 안 나왔네요. 그럼 그냥 팬텀 치카라고 쳐주겠습니다. 이번에도 안 나오네요. 아쉬워요. 해줄게요. 그냥 퍼플가이는 업될게요. 이런 그냥 퍼플가이 업될게요. 팬텀 치카를. 팬텀 치마 내가 언제 검색했어요? 이 진짜 이상한 지금 아 계속 안 나와서 일단 팬텀 치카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팬텀 치카 그냥 이렇게 생긴 건 아닌지. 또 팬텀 치카가 얘예요. 팬텀 치카 몸도 맞는 모습이 저렇다 클릭을 해버렸어요. 우리 팬텀 복귀. 이 팬텀 7을 언제 쳤다. 팬텀 복귀는 이미지에 떠만 나오는데요. 예! 팬텀 복귀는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팬텀 비비. 영어로 껐다 이렇게 쳐주세요. 치면 대충 이렇게 나오네요. 팬텀 벌룬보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쳐볼게요.
이렇게 저에 나오겠죠? 팬텀 벌론보이에요. 드리네요. 팬텀 맹글도 있어요. 팬텀 맹글이 얘인데요. 무단 침입을 한다네요. 여기 있는데 화질이 안 좋아서 못 읽어줘서 영상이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은가. 화질이 좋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팬텀 맹글 사진 어디 있다? 여기 있네. 팬텀 맹글은 갑툭튀는 안 하는 것 같은데 갑툭튀를 한다네요. 예를 들어서 덤 이젠 없어요.